자, 안녕들 하십니까? 지금은 2019년 10월 31일 오후 10시 16분입니다. 공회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습관적으로 자기가 앉는 자리가 있고, 그리고 목사님과 성가대에서 부르는 노래를 잘 듣기 위한 그런 위치에, 그런 모습에, 그런 앉는 자세에 자기가 습관적으로 다 그렇게 하는 태도가 있어요. 유심히 살펴보면 그것은 어떻게 하면 잘 들을까 하는 그런 방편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뭔 말이냐? 그렇게 함으로 해서 자기에게 유익되는 거죠. 모두 다가 뭐 하는 게 자기에게 유익되는 거죠. 다른 사람은 별로 생각 안 하고. 그러나 자기가 전도하고 이렇게 와서 보면은 그 사람을 위해서 앉아가지고 그 사람이 잘 듣나 안 듣나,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자꾸 자꾸 신경을 쓰고 그렇게 합니다. 차이가 나요. 차이가 나요. 우리가 평소 때에도 그렇게 전도하듯이 그렇게 앉아있다면 엄청난 복을 받죠. 엄청난 세금머리로, 엄청난 자세로 앉아있다고 예수께서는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마치 자기가 데려온 전도자인 자처럼, 전도당한 사람처럼 그렇게 앉아있다 생각하고 자기가 그렇게 전도인으로 있다면 완전히 다른 세계에서 살듯이 그렇게 예배를 하게 될 것입니다. 예배의 태도가 달라질 것이고 예배의 조건도 달라질 것입니다. 대상이 누구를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그렇게 중심되어 갈 것입니다.
그런 입장 바꾸기를 한번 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면 목사님 말씀이 선포될 때 그렇게 잘 들을 수 있냐? 들을 수 있어요. 더 잘 들려요. 더 겸손한 마음으로 들을 수 있죠. 조금 불편하죠. 조금 약간 불편하죠. 신경을 써야 하니까. 그 신경 쓰는 마음에 감동을 줄 수가 있는 거야. 우리 모두 그렇게 해서 잘 듣고 그리고 감동을 줄 수 있고 그렇게 되도록 합시다. 이거는 어디에서든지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은 책을 볼 때도 그렇게 할 수가 있고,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 TV를 볼 때도 그렇고, 음악을 들을 때도 그렇고, 뭘 하더라도 그런 마음으로 하면서 한다면 내가 온 천지 세상에 신이 계시다고 믿고 있다면, 그러한 마음으로 한다면 감동을 줄 수가 있어요. 내 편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목적적 삶을 살면서 목적에 더 가까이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하다 보면 빠져들면은 그런 생각 없어요. 처음에 할 때 이렇게 좀 이렇게 귀 기울여서 이렇게 조금 추스리고 하는 게 그 작업이 들지만 빠져들면은 그런 생각 없어요. 빠져들기 전까지는 그렇게 하자는 거죠.
그렇게 한다면 <clears throat> 감동을 줄 수 있고 세련되게 할 수 있고 그렇게 멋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태도가 그 사람을 영적인 세계로 가게 합니다. 영적인 세계를 추구하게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한다면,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한다면 영적인 사람이 되어갑니다. 설법을 마치겠습니다. 아니, 설교를 마치겠습니다.